경상남도의 민주주의 사회정의 이행 지연의 반성을 촉구합니다. 역사정의가 무너진 곳에서는 사회정의가 바로 설 리가 없다. 대한민국이 어떤 성장통을 겪었습니까? 헌법 전문에 삼 일 혁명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한다 하였습니다. 삼 일 혁명 정신은 자주와 민주주의입니다. 그 혁명 정신이 삼일오 의거, 사일일, 사일일 민주항쟁, 사일구 혁명, 부마민주항쟁, 오일팔 민주항쟁, 유월 민주항쟁과 촛불혁명으로 이어졌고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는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오롯이 개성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큰 가치, 피가 터지는 헌신과 희생을 겪었기에 한국은 경제발전, 경제개발 산업화 과정 속에서도 민주화를 이룩한 국가가 되었지 않습니까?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처럼 민주화 운동을 통한 민주주의의 쟁취에는 국가폭력이 자행되는 억압, 억압과 탄압에 맞선 김주열 열사여, 전태일 열사여, 박종철 열사여, 이한열 열사여, 백남기 열사여, 셀 수도 없는 희생으로 혹독한 대가를 치루었기에 민주화 운동이야말로 그 희생과 각골 통한을 모두 딛고 일어선 역사정의가 아니겠습니까? 역사정의는 기관의 보훈, 보상으로 증명됩니다. 이천 년에 민주화 운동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고 이천오 년에 제정된 국가보훈기본법 제삼 조에서 국가보훈 대상이 되는 희생 또는 공헌자에 대한 적용 대상 정의를 첫째, 일제로부터 조국의 자주독립, 둘째, 국민 생명과 재산보호 등 공무수행을 위한 희생과 공헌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민주화 운동자에 대한 보훈 보상의 당위성을 밝혀 명예회복과 보상 입법이 전국 자치정부마다 제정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광주시와 전라남도, 이천십구 년 서울시, 이천이십 년 오월 경기도와 칠월 충남도에 이어 시월에는 경상남도 조례까지 제정되었지 않습니까? 사건의 성격을 규명하는 데 있어 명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남도 조례의 특징은 민주화 운동 관련자에 대한 보상 명칭을 생활지원금이 아니라 민주공로수당입니다. 타 시도에서는 지원 대상자를 생활 수준에 따라 차별을 두는 데 비해 경상남도는 명예롭게 민주공로수당으로 보편적 직업입니다. 경기도와 충남도는 입법이 되자마자 빠른 행정조치로 경기도가 올해 일월 사일, 충남도는 일월 이십칠일에 민주화운동 관련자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비해 경상남도는 조례 제정 후에 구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입법에 따른 후속 조치가 전혀 없는 실정 아닙니까?
또 대상자에 대한 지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민주화운동 정신 개성을 위한 사업인데 대한민국 정체성 확립의 가장 핵심 축입니다. 또 민주주의의 역사 정의를 사회정의로 이행하는 일은 역사 자료와 증거물이 더 멸실되기 전에 해야 하고 경상남도 민주화운동 역사를 발굴 규명하여 그 기록이 학생들에게 반드시 교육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조례 제정 후에 경남도는 얼마나 이행했습니까? 유신 독재 정권 아래 아무런 죄도 없이 부산과 마산의 학생 시민들 천백팔십삼 명이 체포 구금된 어처구니, 어처구니 없는 일이 또다시 발생했어야 되겠습니까? 경상남도는 당장 민주화 보상법에 따른 도조례 후속 조치로 민주화 운동자 관련자를 찾아내고 높고 거룩한 민주주의 역사 정의를 사회정의로 신속히 이행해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가 무너진 곳에서는 사회정의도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되풀이되는 독재, 그 고통과 국가폭력이 또 언제 또 언제 닥칠지 모르지 않습니까? 경상남도 조례 이행 지연의 각성과 신속한 사회정의 시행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민주주의 역사정의에 의한 사회정의의 즉각 이행을 강력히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